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의 화염이 잦아들 무렵 미군 파일럿 제임스 가우스먼은 중국 상공을 비행하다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황량한 황토벌판 위로 거대한 산과 같은 구조물이 우뚝 솟아 있었지요. 그는 그것을 하얀 대리석으로 덮인 피라미드라고 보고했습니다. 이른바 백색 피라미드의 발견이었습니다. 시안 외곽, 진시황릉 북서쪽에 자리 잡은 이 거대한 구조물은 일부 추정에 따르면 이집트의 대피라미드보다도 큰 규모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중국 정부는 수십 년째 이 피라미드에 대한 공식적인 발굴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고대 문명의 흔적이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중국은 침묵을 고수하는 걸까요? 일부 학자들은 이 침묵의 이유를 단순한 고고학적 난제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피라미드가 고대 중국 문명 이전, 어쩌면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미지의 문명, 심지어 외계 문명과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제기합니다. 한중일 고대사에 걸쳐 등장하는 전설 속 동이족이나 하늘에서 내려온 신인의 무덤일 수 있다는 흥미로운 가설도 존재합니다. 또 다른 설은 다소 현실적입니다. 현재 중국의 역사 서술은 철저히 한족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이 거대한 피라미드가 한족 이전에 훨씬 더 고도화된 문명의 존재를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가 된다면, 이는 곧 현재 중국 고대사의 정통성 자체를 뒤흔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중국 정부는 이러한 정치적 파장을 우려하여 발굴을 의도적으로 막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는 위성사진을 통해서만 그 거대한 실루엣을 어렴풋이 확인할 수 있을 뿐입니다. 황토벌판 깊숙이 침묵하고 있는 백색 피라미드. 그 거대한 침묵 속에는 과연 어떤 놀라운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세계는 그날이 오기를, 굳게 닫힌 역사의 문이 열리고 감춰진 비밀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거대한 피라미드는 여전히 묵묵부답으로 황량한 벌판을 지키고 있을 뿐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